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일 학년도 유월 평가원 가형 이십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실수 A에 대하여 A 값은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실수래요. 닫힌 구간 영하고 이에서 이제 그래프가 정의되어 있는 거고, 자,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를 우리가 봤지. 그럼 봐봐. 어, 좀 복잡해 보이는데요. 그래, 뭐 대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확률 밀도 함수를 얘네들을 그릴 때 어떤 생각으로 그리면 되냐면, 그냥 어차피 이거 직선이거든요. 그럼 양끝점들을 그냥 대입한다고 생각하면서 이 그래프 그 점들을 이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는 게 아니야. 자, 먼저 선생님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텐데, 그러면은 선생님 요 놈은요, 일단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이네요. 그래, 맞아요. 그럼 내가 여기다 한번 일을 찍어보고 이곳에다가 이를 찍었어, 이제 이렇게. 그리고 a는 어딘지 모르는데 적당히 이런 지점에 그냥 a 찍어봤어. 자, 일, 여기는 이, 여기는 a 이렇게. 일과 이 사이 a. 자, 봐봐. 내가 x에다가 영을 집어넣게 되면 영이 돼요. 그럼 여기다가 영 찍었어. 영 좋아. 맞잖아. 영, 영. 그리고 이까지만 갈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 a를 집어넣습니다. 얼마예요? 일. 그럼 a, 일이래. 그럼 a, 일. 그래, 여기 a, 일이야. 아, 그러면 적당히 딱 요런 지점들에 대해서 음, 여기가 일단은 그럼 일이 되겠구나. 뭐 어렵지 않잖아. 이거 찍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엇입니까? 또 여기에다가 a를 집어넣었잖아. 봐봐. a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 지워지잖아. 어차피 a보다 크다니까. 그치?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어봐. 알아서 분자에서 영 돼버리죠. 그럼 그래프는 이걸로 끝이야. 그냥 딱 여기 지나는 걸로. 다 다시 그릴게요. 얼마나 빠밤 빠밤 빰 이걸로 끝. 얼마나 간단합니까? 전체 넓이 일 되는 건 당연하죠. 밑변 이, 높이 일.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서 음. 근데 문제에서 이거 얘기하는 일부터 이까지가 오분의 삼이라고 나와 있네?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가 오분의 삼이니까, 자, 얘를 생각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일부터 시작해서, 그럼 우리는 이거를 이 사다리꼴 두 개하고 삼각형 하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도 되고요. 어때? 괜찮지? 또 하나는 그냥 뭐냐면, 그럼 선생님 이거는요, 이 점은 어차피 얘가 a, 일이니까 그냥 그냥 우리가 이 직선을 이 직선을 잘 봐봐. 이 부분의 넓이가 오분의 삼이라고 나온 거다. 일부터 이까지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다리꼴 삼각형 두 개로 잘라서 넓이 구하셔도 되고요. 또는 어차피 여기가 A, 높이가 일이니까 이 지점은 a, 일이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직선은 a분의 일 x가 될 거고, 그럼 요 점의 좌표는 x값이 일일 때 그럼 y값은 a분의 일이 되겠구나라고 잡잖아. 그럼 선생님은 나는 뭘 이용하려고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 설명을 하는 거냐면, 그러니까 이 방향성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주어진 조건을 그대로 그냥 쪼개가지고 어차피 그 안에는 사다리꼴이나 삼각형이나 이런 것들 숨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그 놈들을 계산을 직접 하든지 아니면 이만큼이 오분의 삼이라면 요 쪼가리에 해당되는 건 오분의 이가 될 거거든요. 전체 어차피 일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냥 여기서 밑변, 높이. 밑변은 일, 높이는 에이분의 일. 그럼 바로 그냥 이 에이분의 일이라는 놈이 나오게 되고, 아, 그럼 그것이 선생님 오분의 삼이 되는 겁니까? 네, 그냥 요런 계산 여러분들이 하셔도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뭐 밑변 높이 했고 에이분의 일 했으니까는 뭐 올려주고, 아, 오분의 삼이 아니죠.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오분의 이죠. 쏘리 쏘리. 자, 그럼 A 값은 얼마가 됩니까? 뭐 내려주고 올라가게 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네, 사분의 오라는 놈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이만큼 오분의 삼, 이만큼 오분의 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러분들 자유야. 그냥 보이는 대로 뭐 그냥 이거 해도 되고 저거 해도 된다. 그냥 그 얘기인 겁니다. 하지만 뭐라고요? 중요한 건 그래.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가지고서 어 선생님 이게 지금 기울기가 이거 됩니까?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다. 아셨죠? 그냥 값들 대입해서 연결한다라고 해석하세요. 어차피 확률밀도 함수 넓이를 이용한 계산들은요, 이제 직선형으로밖에 나오지 않아. 곡선형은 당연히 정규분포에서 이제 나오게 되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적분을 이용해라 라는 출제 의도를 담고 있지 않다고. 오케이? 그거 생각하시고요. 그래서 직선형들은 점 대입한다라는 거. 그래서 그냥 함수값 적당히 찍어서 연결시켜서 그때부터 이제 딱 푼다라는 거야. 답은 뭐예요? 사분의 오를 곱하기 백을 하는 거죠. 그럼 얼마입니까? 이십오가 되는 거니까 그냥 백이십오. 이런 것을 그냥 쉽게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